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All right, it's time
지금은 예언적 전망의 시간입니다.
for us to get into
2026년을 위한 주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excited to be on here sharing.
새해가 아주 빠르게 다가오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것이 많다고 믿고 있습니다.
I'm off schedule I'm here right now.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을 놓치지 않고 2026년에 다가올 일들을 준비해야 합니다.
I want to jump right
이 라이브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예언적으로 준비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if you have been you to this whatever platform
또한 파수꾼으로서의 저의 책임 중 하나는 앞으로 다가올 일들을 경고하여 우리가 그것들을 피하고 그것들을 향해 기도하며 그것들이 올 때 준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share. If you're watching Instagram, you can let others know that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할 일은 먼저 기도로 시작한 후 2026년을 위한 주님의 말씀으로 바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there is 2020 is, and there's God has in store this new year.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어디에서 보고 계신지, 어떤 도시, 어떤 주, 어떤 나라에서 보고 계신지 알려주시고 또한 이 말씀을 소셜미디어에 공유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새해를 위한 주님의 말씀이 있음을 알리십시오.
Miss out on God wants us coming, and so we live is 6. Live is all about helping you praise.
기도하겠습니다.
We give you glory,
하나님 아버지, 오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bringing us to the
아버지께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you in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자리까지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to stop the and the
성령님, 이 라이브에 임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in the name that the ears of your people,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씀의 흐름과 선포를 막으려는 모든 악한 세력을 제압합니다.
and Father, need to word of the Lord accurately to point in Jesus' name.
하나님 아버지, 주의 백성들의 귀가 열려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I want us to, because there
제가 주님의 말씀을 정확히 전하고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도록 기름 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activity that's going on now are, and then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026. And I want
이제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a couple of verses
지금은 2025년의 끝을 향해 가고 있으며 곧 2026년의 시작을 맞이하게 됩니다.
set the be sharing on this live.
이 시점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Look at Amos verses 6
오늘 나눌 전체 말씀의 분위기를 설정할 몇 구절을 읽고자 합니다.
6 8 to Isaiah 46,
아모스 3장 6절에서 8절을 보겠습니다.
verses 6 says,
그리고 이사야 46장 10절로 넘어가겠습니다.
not the people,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there is not the Lord have the Lord reveals his secret, his servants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spoken, who can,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chapter 3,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except the Hebrew word Which means
아모스 3장에서 우리는 주님께서 아무 일도 하시지 않고 먼저 자신의 비밀을 드러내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council, Hebraic in the heavens.
여기서 비밀이라는 히브리어는 소드입니다.
See you when God said,
이는 비밀의 회의를 의미합니다.
who was the us that he
히브리적 이해에 따르면 하늘에서 회의가 열립니다.
council meeting, and with what
창세기 2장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우리는 하늘에서 회의를 소집하신 것이었습니다.
times as angels, different kinds of watchers being we find them in Daniel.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비밀, 곧 그분의 뜻과 감추어진 뜻을 그 종들인 선지자들에게 나타내지 않고서는 아무 일도 행하지 않으십니다.
God gave down spiritually the church,
이제 이사야 46장을 보겠습니다.
the watchers to do.
10절부터 읽겠습니다.
The Bible says that those watchers came and
나는 하나님이라.
which that they
나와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나는 처음부터 끝을 알리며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옛날부터의 일을 알리며 나의 뜻이 설 것이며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down activity that recorded by unusual activity, what the
히브리어 표현 처음부터 끝을 알리며 라는 구절은 끝에서 시작이 나온다는 의미로도 해석이 됩니다.
or whatever. Watchers, they're observers, are guardians of the earth.
어떤 일이 끝날 때 주님께서는 그 끝에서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십니다.
Oversee the things that happen in the world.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우 신중하게 주의 깊게 우리의 삶을 걸어가야 하며 어떤 일을 마무리하는 방식에 주의해야 합니다.
Other angels, but would connect where he would determine what was going to
끝맺는 방식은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상황을 어떻게 끝내든 상관없다.
control
관계를 어떻게 끝내든 직장을 어떻게 끝내든 상관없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끝맺음은 중요합니다.
his secret, those determined by God to those that are
왜냐하면 끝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intimate relationship with the Father, who have possessed
성경은 또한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다라고 말씀합니다.
God, and then release the word of the Lord, responsible steward of God well, meaning that
왜 그렇습니까? 어떤 일이 끝나는 방식이 다음 단계, 다음 국면이 어떻게 시작될지를 예언적으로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release the words of
그러므로 한 해를 마무리할 때 우리가 어떻게 마무리하는지가 중요합니다.
away from the word.
2026년에 대한 예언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이 해를 어떻게 끝내야 하는지 나누고자 합니다.
Lord, out, I'm not charging you $100,
우리는 이 해를 하나님을 찾으며 마무리해야 합니다.
the Lord, but it's given.
우리는 이 해를 용서 가운데 마무리해야 합니다.
Where God places who is a prophet, who is prophetic.
누군가가 여러분을 잘못 대했거나 모욕하거나 해를 끼쳤다면 반드시 그들을 용서해야 합니다.
I believe that the Lord us to be good stewards and to properly work time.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만일 누가 너에게 범죄하거든 하루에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하셨습니다.
Again, the Bible says is secret,
하루에 70번씩 7번, 곧 490번이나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범죄한다는 것은 가능합니까?
hidden counsel, who is servant prophet. I want us to begin reading around.
거의 불가능합니다.
And he said, I am God.
왜냐하면 계속해서 나를 시험들게 한다면 나는 그 사람에게서 떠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Declare and from ancient times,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의미는 무엇입니까?
and saying, my counsel
범죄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다가옵니다.
all
먼저 행위가 있고 그 행위가 마음의 기억으로 새겨집니다.
is none like me
범죄의 기억이 생깁니다.
from the beginning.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루에 70번 곱하기 7번 용서라고 하신 이유는 그 기억이 하루 종일 그 이후에도 계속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Times that are not count all my now in that from the beginning, one of
그러므로 그들이 한 일을 기억할 때마다 우리는 다시 용서해야 합니다.
is out of the beginning, out of
처음에는 용서하기가 쉽습니다.
whether is it
그러나 그 일을 다시 떠올릴 때마다 수십 번, 수백 번 떠올려질 때마다 어려워집니다.
allow from the beginning out of it. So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그들이 나를 어떻게 상하게 했는지, 무슨 일을 했는지, 무엇을 말했는지, 어떻게 비방했는지, 어떤 배신을 했는지 기억이 떠오를 때마다 믿음을 가지고 다시 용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careful in our walk, close up a thing, end the thing. Listen to people in how that job
왜 믿음이 필요합니까?
ending in
믿음은 하나님께서 상황을 바로잡으실 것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beginning of what
내가 잘못된 일, 부당한 대우를 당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바로잡으실 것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thing, because ends
내가 내 손으로 해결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the next thing
내 육신의 방식대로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we close up the year, how we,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let me tell you how we need to
용서는 신뢰의 행위입니다.
Prophecies 4:20,
용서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how we end
나는 내가 받아야 할 벌에서 너를 놓아준다.
the year, we must end
내가 주고 싶었던 형벌에서 너를 놓아준다.
if someone has wronged, someone
나는 너를 자유롭게 하고 동시에 나 자신도 자유롭게 할 것이다.
and offended you or harm against you, it's very important them that we did.
이것이 용서입니다. 왜 이것이 중요합니까? 우리는 그것을 입으로 고백하고 말해야 합니다.
If someone
그래야 비로소 속박이 우리에게서 풀려납니다.
are you to forgive them?
성경은 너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Times 7. How is it impossible? Because I'm offend me
예수님께서는 또한 원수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십니다.
around you
우리 모두에게 원수가 있습니다.
by that, because
너무 영적이고 종교적으로 치우쳐서 나는 원수가 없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comes first.
원수가 없다면 하나님께서 원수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말씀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Is memory of the reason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축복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we are to forgive
그것은 헬라어로 에울로히오인데 우리가 추도사라는 단어를 여기서 얻습니다.
memory is beyond.
그것은 최종적인 축복을 선포한다는 의미입니다.
It is our responsibility.
다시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I remember it's easier
끝났다는 것입니다. 나는 그것을 놓아주고 최종적인 축복을 선포하고 그것을 말한 뒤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to think about it. Then
이것이 우리가 원수를 대하는 방식입니다.
Up about
우리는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축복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what they say, whatever
그러므로 이 해를 마무리할 때 여러분을 상하게 한 사람을 반드시 용서해야 합니다.
to take. Faith means
여러분이 상처 준 사람이 있다면 기회가 된다면 반드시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by the situation, though I
그러나 어떤 경우든 우리는 그것들을 놓아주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들을 축복해야 합니다.
to rectify my own hands. I'm not going to take matters
왜 예수님께서 원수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my own flesh. And so
우리를 모욕하는 자들을 축복하고 그들을 쫓아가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forgiveness is a faith act. It's saying
그것은 육신적으로는 이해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은 눈에는 눈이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I want to inflict, I'm you from.
그래서 구약처럼 그렇게 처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Freeing myself at the same
원수를 축복할 때 일어나는 일은 하나님께서만 허락하실 수 있는 겸손의 상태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things that you got. Why is it important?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겸손의 자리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Your Father in heaven will not forgive you.
성경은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고 말씀합니다.
Then Jesus enemies. Let's not in religion think that you didn't have enemies.
마음이 교만한 자에게 주님은 내가 너를 대적하겠다, 너를 내게서 밀어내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So he tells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면 겸손한 자를 높이고 세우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your the word eulogy means that
그러므로 원수를 축복할 때 그것은 용기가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I'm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going to speak this is the way address enemies
하나님께서 바로 잡으시고 변호하시며 그 일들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and to bless them. And the in this
다음으로 한 해를 마무리할 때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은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opportunity to ask
이것은 우리의 마음을 살피고 은밀한 죄, 숨겨진 것들, 불순종, 하나님께 완전히 떠나 있었던 영역들을 주님께 여쭙는 자리입니다.
for forgiveness. Way we have things and bless those why enemies and
우리가 그분께 불순종했던 영역들입니다.
don't go after because it really makes sense because
이때 우리는 참된 회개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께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so shouldn't way absolutely not.
그리고 회개해야 합니다.
It happens
회개란 우리가 행한 악에서 돌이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state of humility that
우리 모두는 회개해야 할 영역이 있습니다.
you come into a place with the says
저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 정결케 하심을 시작하시는 부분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prideful in their the Lord
교회 안에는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더 거룩하다고 느끼며 다른 사람의 죄를 내려다보는 자들이 있습니다.
from you in due season.
자신은 음행하지 않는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다른 사람을 향해 교만한 눈빛을 보내는 것은 성경에서 가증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Humbling yourself, it takes yourself he's going To rectify vindicate but
다른 사람들을 자신보다 못하다고 내려다보는 교만한 눈빛은 누군가가 음행하는 것만큼이나 악한 것입니다.
it's important go in close up a year, do place.
그러므로 우리는 이 문제를 올바르게 다루어야 합니다.
This is where we
우리의 죄를 서로 비교하는 일을 멈추어야 합니다.
ask concerning sin,
다른 사람의 죄와 우리의 죄를 견주는 일을 멈추고 주님, 제 마음을 살펴주십시오.
areas where completely, areas where we
제 안에 잘못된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come to God heart,
다른 사람을 보기보다 내 안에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forgiveness, and then repent, which means to turn the wicked.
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바로 지금이 그 일을 해야 할 때입니다.
And all of us have areas where we repent.
지금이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저를 살펴주십시오.
This is where I believe God is to bring a clean church
제 안에 당신과 같지 않은 것이 무엇이든지, 당신께 영광 돌리지 않는 것이 무엇이든지 그것을 제거해 주시고 뿌리 뽑아 주시며 저로 하여금 그것에서 돌이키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as if down on something because you maybe you're not someone else, and that the Bible calls an abomination.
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새해를 맞이할 때 우리는 이렇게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시작해야 합니다.
Look down just as in the hole. So let's just deal with this.